아까 조금 긴장을 좀 했나봐요. 허허. 근데 이 아직 좀 두근거림을 이렇게 가실 수가 없는데 아무튼 어, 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이 혹시 있었을 수도 있으니까 도영이고요. 엔시티 도영입니다. 네. 유월 구일날 앨범 나오고요. 네, 아무튼 서재페 처음 참석했습니다. 혹시 이 중에 서재페 프로 참석러들도 있나요? 오! 서재페 프로 참석러분들 몇 번 정도 오셨어요? 다섯 번. 와. 저 지금 어때요? 괜찮아요? 집에, 집에 가서 음악 좀 들을 것 같은 느낌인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물 한 잔만 할게요. 아니, 그 다른 분들의 그거를 좀 미리 와서 볼 걸 그랬어요. 제가 못 봤는데 다들 어떻게 하시는지 좀 볼 걸. 아이고. 다들 식사는 하셨는지. 아이고. 맛있는 거 많더라고요. 저 잠깐 나가봤는데 그럼 푸드 트럭들이 꽤나 많던데 안 드셨나요? 안타깝네요. 아, 오늘 그 저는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좀 이렇게 조금 캐주얼한 느낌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서재페는 약간 dress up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도 약간 좀 약간 chilling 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제가 그 이영지님의 아까 무대 하셨는데 이영지님의 그 오늘의 룩을 봤는데 굉장하시더라고요. 너무 아름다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정도로 dress up을 해도 되는 무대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저도 약간 좀 살짝 그 위에는 이제 살짝 dress up을 해봤습니다. 이게 shout out 돌체앤가바나 의상이고요. 아, 도영 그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서 지금 돌체앤가바나 ambassador 하고 있고요, 도영이. 그래서 이렇게 정식으로 소개드립니다. 도영입니다. 네. 유월 구일 앨범 나옵니다.
아무튼 유월 구일 앨범 얘기를 했으니까 유월 이제 나오는 노래 중에 오늘 한 번 이제 발매가 안 된 노래가 있어요. 발매가 안 된 노래를 오늘 이 자리에서 거의 거의 처음, 거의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가는 노래는 처음 불러드리는 것 같은데, 수록곡 중에 하나인 쏟아져오는 바람처럼 눈부시게 너란 빛이 비추더라 라는 스물한 글자의 노래 제목이 있습니다. 혹시나 오늘 들으시고 어? 괜찮다 싶으시면 유월 구일날 나오니까요. 쏟아져오는 바람처럼 눈부시게 너란 빛이 비추더라. 검색 힘드시면 쏟아져 정도 치면 나올 거예요 아마. 네, 잘 들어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쏟아져오는 바람처럼, 아니 쏟아져오는 어쩌고 들려드릴게요.